네, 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 농수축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이커머스 브랜드 대표 박세웅입니다. 산지에는 많은 생산자분들이 계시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한 분들이 계세요. 근데 문제는 이분들의 주요 판로가 도매시장이다 보니 일반 소비자들이 이분들의 어떤 노고와 존재를 알 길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산지 곳곳의 명인들을 온라인에서 소개하고 그리고 구매까지도 할 수 있는 이커머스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산지 곳곳에 이렇게 숨어있는 생산자들을 이렇게 인터넷에서 이제 브랜드 검색을 해서 클릭 몇 번을 통해서 이 많은 생산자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양질의 상품은 기본 덕목이고, 일단 식품의 신뢰는 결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들이 산지에서 생산자들을 만나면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상품을 준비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특별하고 어떤 정성이 담겨 있는지를 저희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소비자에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저희 브랜드를 검색하시면 산지 곳곳에 생산자들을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